자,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. 자, 목소리로 좀 방송 좀 오랜만이죠? 아, 이게 몇 달 만이냐? 어우야, 오늘 이번에 또 업데이트가 되면서 또 설날 브롤 챌린지가 떴거든요. 오늘은 뭐 오늘은요, 화이트 도버맨님, 그러니까 유튜브를 지금 바빠서 이제 못하고 계신 좀 재밌는 남매 또 채널인데요. 그거 되게 어, 저하고 되게 친한 유튜버예요. 그래서 오늘 어, 이분하고 좀, 좀 플레이를 좀 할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맵 방금 바꿔버렸다는 거. 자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제가 소리를 듣-, 잘 듣기를 위해서 일단 제가 어, 그 음악 배경을 꺼놨어요. 아마 지금이 아마 그 뭐냐, 그 유튜브 뭐 여러가지 좀 뭔가 게임할 때 좀 좋은 브금 뭐 좀 이런 게 나오는데, 오예, 어, 잠깐만, 피가 없어. 잠시만. 뭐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. 자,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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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들아. 오오오, 오십, 오십. 은신? 이렇게 뺑 돌아서 갈게요. 근데 왜 이렇게 안 죽냐? 아이고, 걸렸고. 오, 오, 야, 야, 어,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체력 일입니다. 아니. 아, 근데 저희 그 뭐냐, 재밌는 남매님이 좀 아직 좀 초보여서 좀 랭킹을 좀 낮은 분으로 그냥 난이를 가볼게요. 근데 방금, 방금 진짜 방금 체력이 뭐냐? 자, 일단은, 아, 뭐야, 크로우가 있었구나.
난이도, 어, 아이, 아이, 아, 살려주세요. 레드볼 백 갇혔어요. 헛, 또 와. 그 정도 됐죠? 어, 예, 엠즈. 어, 어디서? 우리 팀원을, 으차. 어디 갔어? 띠용? 어디 갔지? 잠시만. 어, 뭔가 이상한데? 아하, 저기 있구만. 어. 잠깐만요. 어, 아, 나, 나 궁극기로 못 채우겠네. 잠시만. 궁극 한 대 때리려면 애들이 안 맞아줘요. 어, 왜. <clears throat> 오케이, 간다, 간다. 궁극기. 저 궁 채워졌고요. 자, 궁, 저, 자, 출발! 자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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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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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헛. 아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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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순간이동이 안 되네. <gasps> 어, 열 개짜리 봤어요, 저 여러분들 저. 야, 잠시만, 이거 열네 개짜리를 어떻게 이겨, 잠시만. 어, 뭔가 잘못됐는데. 어, 뭔가 잘못됐. 그래도 이 등도 뭐 나쁘지 않은 순위죠. 퀘스트 뭐 좀 있나 볼까? 아, 이거 발리 이거 퀘스트가 있는데 이거라도 하고 이제 좀 몇 번 해볼게요. 어, 이런, 어, 여러분들 이거, 어, 잠시만, 뭔가 이거 실화냐? 왜 배터리 이거, 이걸 막 나중에 이걸 막판, 막판을 해야겠네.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지금.
Another round.
어? 뭐야? 왜 아무렇지도 않아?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